Isn't she lovely? 아, isn't she 뭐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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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아! Hi. 자, 안녕하십니까, 주키니입니다. 자, 오늘은 요즘 배그에서 핫한 대도시 꼬라박기, 오늘 대꼴 한번 해볼 건데요. 이게 왜 생겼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자면, 핵한테 파밍하고 핵한테 죽을 바에 한 곳에 다 내려가지고 거기서 킬을 하자, 이게 암묵적인 룰이 설정이 됐대요. 형성이 됐대. 그래가지고 그 육십사 명 시작이지, 경쟁전이 다 거기 내린다는 거야. 이게 아마 경쟁전 골드 낮은 구간까지 그렇게 내린다고 합니다. 저는 아직 배치도 안 봐가지고 아마 될 것 같긴 한데 오늘 한번 이거 해보겠습니다. 랜덤 스쿼드로 한번 해볼게요. 첫 판이거든요. 한번 맛보게 한번 가자. 아마 여기 여기 내릴 거예요. 여기 카페. 카페 카페 맞나? 네, 카페 한번 가보겠습니다. 바로 내려야 되거든요. 아마 백 명, 아, 여기 여기 인원 전체가 다 저기 내릴 것 같은데? 가보자. 가보자. 다 내릴 것, 다 내리, 나 다 내린다, 다 내린다, 다 내린, 다 내린 것 같은데? 와, 이렇게 꼬라 박는다니까, 애들이? 이렇게 꼬라 박아. 봐봐. 이렇게 꼬라 <laughs> 가보자. 아, 나 낙하산 좀 느린다, 근데. 낙하산 좀 느린데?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제발! 아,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뭔데? <laughs> 와, 이런 식으로 한 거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감 잡았다. 야, 낙하산이 중요하네. 오케이, 감 잡았다. 미라마, 여기 동선이면은 파워거리던데? 여기 다 내릴 것 같은데, 여기? 가자. 제발 총, 제발 총, 제발 총.
我操他妈这么小个地方怎么容这？
와! 제발 총, 제발 총. 야, 총 내가 먹었어.
纯 看运气，有 枪。
총 내가 먹었어. 총 내가 먹었어. 아, 우리 팀이야, 우리 팀이야? 오케이, 오케이, 우리 팀. 가자.
보는 돈 수류탄
你妈你个傻逼！你他妈标了点，你他妈不跳，操你妈的，臭傻逼！
어휴, 중국에 화가 많이 나는데?
왜 안 죽어? 아, 뭐야 이거. 아, 뭐야.
给点子弹。
아, 이거 뭐야. <laughs> 씨. 올라이껌. 점수가 왜 오르냐 이거? 야, 이래서 애들이 대꼴하네. 점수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올랐어. 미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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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 아! 올라이껌. 아, 좀 느린.
跳完来这里了。
아, 좀 느린데. 아, 좀 느린데. 아, 잠깐만.
棒，捡到枪没鸡巴？喂。
有病呐，捡枪！
뭐해 거기서. 따 따 따 따. 아! 안되겠다. 야, 피카츄 좀 구할게요. 피카츄. 야, 같이 대꼴하실 분 구함. 와, 얘들 왜 이렇게 빨라? 졸라 빠른데? 가자!
到海景房去了。
가자! 아, 가자! 가자, 가자, 가자! <laughs> 아, 네, 씨! 안 돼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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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, 구덩이에 빠져, 구덩이에 빠져, 구덩이에 빠져, 구덩이에 빠져! 구덩이에 빠져! 아, 제발! 오메! 안 보여! 씨발! 두 발밖에 없어, 미친. 총알! 총알 줘봐! 밖에 싸우는데? 아하! 아, 총이 안 보여, 씨발. <laughs> 아니, 눈이 침침한가? 왜 이렇게 총이 안 보이지? 근데 이러면서 낙하산 연습도 되고 좋네. 가자! 다 비켜! 어, 이 새끼들 존나 빨리. <laughs> 잠깐만, 조졌다, 씨. 도와줄게! 도와줄게, 도와줄게, 도와줄게! 타! 차, 차, 차! 컷!
제가 보고.
컷! 옥상.
아 씨발, 아 씨발, 아 씨발, 아! 올라이끔 빠라빠빠라빠빠 빠라빠빠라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라라라라라 따! 따라따따라따따 아!
有雷兄弟，直接跑，有雷。
아! 하! 허! 아니 낙하산 때문에 시, 시야가 안 보이는데. 야, 씨! <laughs> 와. <laughs> 난리구만 여기. 와, 씨. <laughs> 아, 누가 여기서 수류탄 까가지고 나 죽었어. 아, 이거 수류탄 누구야 이거, 씨. 다시 간다. 씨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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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오케이. 올라이끔. 좋았어, 좋았어. 어, 어, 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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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오지마, 오지마. 제발 총, 제발 총, 제발 총, 제발 총, 제발 총, 제발 총. 아, 씨발, 이 새끼 어떻게 빨리 먹냐? 뭐 있었는데 여기? 아, 씨발. 아, 씨발. 아, 씨발. 아, 씨발. 잠깐, 잠깐, 잠깐.
好，家炮倒了， 家炮倒了， 家炮倒了， 家炮倒了。
어, 내려갔다, 내려, 내려갔다, 내려, 내려, 내려갔다. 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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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, 씨발, 씨발. 기다려, 새끼들아. I'm going. 아! 아! 육 킬. 아니, 내려가자마자 애들이 총 개빨리 먹어, 진짜. 총이 사라져요. 아니, 애들이 낙하산이 싹 고인물인데? F로 못 먹어요. F로 못 먹어. 절대 못 먹어, F로. 맞구나. 내려가, 씨발. 문 닫지 마, 씨.
他没他了。
문 닫지 마, 문 닫지 마!
我让推我。
야, 블루존이다, 씨발!
哎哎，别老给我打他！对对对对，哥们打他，补他，哥们。
어, 조용히 해, 새끼들아.
补来，补他，哥们补 他。
조용히 해, 조용히 해. 조용히 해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 조용히 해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 아따!
吼！
친구들, 힘내. 할 수 있어. 아, 뭐, 소풍 뭔데? 아, 아, 스바. 올라이검.
와, 씨. 씨. 오른쪽 창고?
아, 나, 나 늦어. 근데 씨발, 아. 아, 씨발, 다 들어갔다. 씨발, 다 들어갔다. 아, 잠깐만, 나 공중에.
렉 존나 걸려! 렉 존나 걸려!
야, 우리 팀에, 우리 팀, 아, 미안합니다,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, 아, 미안합니다, 미안, 미안. 아, 얘 누구야? 아, 잠깐만. 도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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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움.
도 아무도 못 도 아무도 못 도 아무도 못
아, 올라이검.
일 등은 아니.
나도.
와, 렉 씨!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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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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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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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아, 스바.
오케이, 오케이. 싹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싹 있어.
여기, 여기로 쏙, 쏙, 쏙 들어와서 여기서 이제 농, 이제 여기서 방어하는 거야, 이제.
어. 오케이.
응?
어? 여, 여기 사이드에도 무기 뜨는데 그건 필요 없음?
그 필요 있음. 근데 어차피 들어가는 게 중요함. 어차피 밖에 있으면 다 쳐맞음. 아유, 올라이검. 원조 맛집 오셨습니다. 예. 이분이 대꼴 원조래요. 그럼 내리는 지역 다 아시겠네. 저분이 이제 대꼴 원조 맛집이에요. 맛집. 어, 나 느린데? 와, 스바! 야, 일단 뭐, 아, 일단 찾아. 일단, 일단 뭐라, 일단 뭐라 찾아.
角落一 个 M 四，角落里面一个 M 四。
아, 스바! 따. 여기, <laughs> 여기. 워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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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, 뭐, 우리 팀, 뭐, 뭐. 워메! 몇 킬이야, 이거? 워메! 우리 팀 한, 한 발 때렸는데? 워메! 이분 뭐야?
와.
와, 미쳤는데요?
아니, 잠깐 어디서 들고 오심?
와, 아, 근데 기본적으로 피지컬이. 오케이, 나 알았어. 대꾸를 하려면 피지컬이 있어야 돼. 선생님 몇 킬이십니까?
팔 킬이요.
와,
바깥에, 바깥에.
선생님 원조 대꼴 맛집이시죠? 맛집이시죠?
아, 제가 일빠따죠.
네, 구십삼 유, 유튜브에 구십삼 알케이 치면 나옵니다. 여기. 저 뭐, 아, 선생님, 선생님, 선생님?
아, 아, 수고하십시오.
선생님, 선생님!
먼저 가겠습니다. 먼저 가겠습니다. 수고하십시오.
L I C L I C L I C L I C L I C L I C L L. 뒤에서 누가 나 때린다. 아, 씨발.
边楼的狗来了！
와, 씨. 올라이끔. 저희 목표 졸업하죠. 졸업하고 치킨 먹고 끝내죠.
가능합니까 그거? 저 이번 시즌 일 치킨입니다만.
어? 와, 일승리 뭐야? 킬뎃 일 점 사 <laughs> 레전드. 가시죠. 대학살극을. 아! 아, 스바. 아, 스바. 아, 따, 스바. 와, 스바. 따. 아, 스바. 아니, 진짜 이 사람 미쳐 미쳤나봐. 아니, 미쳤나봐 이 사람. 와! 올라이끔. 따라따따라따따따 따라따따라따따 따따따따 꺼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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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아, 씨발 누구야 이거. 아!
我要你的命！
와, 씨.
我操，车都来了！
묵어야 돼, 묵어야 돼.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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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, 씨발.
车这不吃断的车。
따! 올라이끔. 찹! 따라 따따라 따따 따라 따따라 따따따 따라 아
你搜搜搜搜你妈了个臭逼，搜你！
따라 따따라 따따 따라 따따라 따따따 따라 따따라 따따 따라 따따라 따따따
干你妈了个屁吧！
我操，被换上的我。
따라.
하나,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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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하나, 둘, 셋.
어, 뭐야 이거 뭐야?
오, 뭐야?
이거 이대로 날아가거든요. 이대로 하늘까지 날아가거든요, 이거.
아, 진짜요? 어, 이 사람 보...
오, 리얼?
아니 어디들 어디들 아니 그, 그 그거보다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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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람 버그만 찾아.
이거 한 진짜.
약간 버그 왜 이렇게 잘 알아요?
그니까
그냥 버그 선생 아님?
헉 바선생 아님? <laughs> 바선생.
그 말이 좀 심했음.
아, 나, 나, 낙하산 개, 개 잘못 내림. 아, 스바 조졌음.
아, 나 처음, 나도 처음 다가시야.
하지만 늦었을 때가 가장 빠른 법.
我天！
와, 차! 아, 아, 아. 아, 뜨바! 아, 뜨바!
哎。
야, 총 있는 데를 잡아라. 총 있는 데를. 총 있는 데를 잡아라. 총 있는 데를. 총 있는 데를 잡아. 안 돼!
你妈的臭屁操你妈！哎哎哎哎！
아니, 선생님 주먹이 주먹만 아!
참깨빵이 예수서의 패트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따자스싸발라. One two 주키니 주키니 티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.